외침, 하늘과 땅에 울리다, 이런 제목입니다. 적벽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네, 판소리 다섯 바탕 중에 한 바탕인데요. 원작은 이제 중국의 그 소설이죠. 그런데 그 안에 있는 뭐 의리 또 뭐 싸움 뭐 이런 전쟁 장면들에서 우리가 그 의리라든지 아니면 또 삼강오륜의 이 가까이 가는 그런 교훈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소설입니다. 그 작품이 바로 우리 판소리 안에 들어있고요. 그 장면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대목이죠. 적벽화전 대목을 우리 그 남성소리단체 동음에서 이 장면을 재구성했습니다. 대체로 여기 지금 올라와 있는 그 연주자들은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에서 판소리를 전공했던 그런 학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단을 소개를 잠깐 해드리면 지명인, 조정규, 이치현, 염경관, 박재혁, 김민결, 그리고 고수 이강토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재학생 그리고 졸업해서 무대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전문 연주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벽화전 대목 우리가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The next stage will be the 판소리 적벽가 and the scene from the 적벽화전, which will be the Trippy Battlefield. 네, 그래서 우리 같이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공연 뒤에 다시 한번 나오겠습니다.
아직 <laughs> 소리가 안 돼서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시작하기 전에 멘트 잠깐 치라고 이렇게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폐막 공연인 만큼 더욱더 크게 함성 질러주시고 추임새 열심히 넣어주시고 박수도 크게 크게 쳐주실 수 있죠? 네, 그럼 저희도 더욱더 큰 목소리로 열심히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욱이 여짜오되
군량실은 배일량은 선체가 주요할 터인지 둥덩시 높이 떠 요요하고 법류하니 만일 그 안에 간계 있을진대 그난 어찌 회피하오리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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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다. 이 말이 당연하니 웅빙 불러 방색하라.
쭉 나서 저기 오는 어디 비요 승상님 영전에는 지난을 들어서지 말랍신데.
지든 말은 뜻밖의 산안개가 비르르르르 비가 떨어지고 황개와선 20척 거와 무슨 계전까지 떼떼나 발소리 둥둥대고 치며 번개같이 달려들어 한 번에 불이 벌써 전기가 더 그르르르르르르 강산이 무너지고 두 번에 불이 벌써 우주가 바뀐 한들 세 번을 불로 치니 화염이 중차 풍성은 우르르르르 물결은 졸령 전성 뒤뚱 돛대 화실든 욕청할 때 조사우께 우비 삼판다리 중파대 방어가 포대가 불가 붕 기치 펄펄 장막 쪽쪽 화전 전당 반창 깨어진 성성 굵은 말짱 바람새 나발 큰곡 징 앵가리 왼기렁 쟁기렁 마을 철철 산산이 깨어져서 풍파강상의 화강이 수만 천성이 적벽강기 불빛이 갈리가 아니냐. 가면 알 수 없는 백만 군병을 날도 뛰고 보도가도 꼼짝 발상 못하고 숨 맥히고 기맥히고 살도 맞고 장애도 질려 앉아 죽고 서서 죽고 웃다 울다 죽고 밟혀 죽고 맞아 죽고 애타 죽고 성내 죽고 덜렁거리다 죽고 복장 덜컥 산에 맞아 모래가 붕 맞아 죽고 하사져 죽고 찢어져 죽고 흉하게 죽고 우습게 죽고 무섭게 좀 빠져서 빠졌던 오사 급사 월사 악살하여 다리 직심 부러져 죽고 죽어 돈이라고 죽고 무당이 죽고 함부로 덤벌어 죽고 그르르 공부다 불쌍 악상하야 가산
고다니며 죽고
실없이 죽고 호의 없이 죽고 가위 없이 죽고 엉망이 죽고 자다가 죽고 꿈꾸다가 죽고 한 놈은 주머니를 그러더니만은
왔다 이 괴로운 질놈들아, 나는 이런 다급한 판에 먹고 죽을라고 비상사 넣었더니라. 와삭와삭 깨물어 먹고 죽고
또 한 놈은 돛대 끝으로
기어 올라가더니만 아이고 하느님, 나는 3대 독자 되어드려 제발 더욱 살려줘.
대나무래가 붕!
또 한 놈은 배전으로 퉁퉁퉁퉁 나가더니 고향을 바라보며
아이고 아버지 어머니 한원 어릴 없이 죽습니다. 언제 다시 배우리까.
대나무래가 붕! 덕근이 버그르르 한 놈은 그 통에 한가 채우고 시주 한장 다 죽고
즉사물사 대조전 깊은 물에 사람을 모두 국수 불듯 덜어 덜어 불제
적극 조총계양 남달게 두통구독 반의 적벽 바에 떠나갈지.
일등 명장이 쓸데가 없고 나의 장수가 무용이로구나.
화전 풍정나는 소리 여기서도 피르르 저기서도 피르르. 화전 장유서 왕등은 조조를 보위하여 전방집중 달아날 때 황개화열을 무릅쓰고 쫓아오며 외는 말이
붉은 옷 입은 것이 조존이라. 도망 말고 시종하라. 공봉대장이 황기라. 호통하니
조조가 황금하야 입으로 훨씬 벗어 군사셜 입어서 쓰고 다른 군사를 가리키며
장조조 저기 간다. 알다려 조조란 놈 집까진정 조존이라.
황개가 쫓아오며
저기 수염 진게 조존이라.
조조가 넋이 없어 기수염을 걷어잡아 와드드 와드드 기억듯 꽃게탈 장탈 도망을 장효화를 급히 쏘니 황개마저 물에가 푹 부러져 낙수하니 공이나 날 살려라. 한당기 급히 건져 살을 빼어 본진으로 보내랄 적에 차곡 고통소리 하전 장유 넋이 없어 우림께로 도망을 할 말을 거꾸로 잡아타고
가자 가자 어서 가자. 갔다 가면은 나 죽겠다. 여봐라 청우가 수요던 속에 축제법을 못하는 줄 알았더니만은 축전 축제법을 하나보다.
오날 보니
이 말이 왜 태물 여전이여.
앞으로는 아니 하고 적벽강으로만 그저 우두동 우도동 들어가니
이것이 웬일이냐.
이것이 웬일이냐.
어디나 승상님 말을 거꾸로 탔소.
어째 옳게 다 걷느냐. 말머리만 쏙 빼다가 얼른 돌려라 뒤에다 붙여라.
나 죽겠다 어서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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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창왕 도망을 할게 새만 나라도 복병인가 신보고 낙엽만 벗어 호여도 시병인가 의심을 본다. 엎어지고 자빠지며 오림산 험한 곳을 생만사 도망을 간다.
저희가 정말 오늘 너무 뜻깊은 무대라 앵콜을 하고 싶은데 저희가 민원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오늘은 이제 뜻깊은 무대 이렇게 잘 마무리 졌으니까요. 이제 이사장님 모셔서 이제 진짜 폐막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체 동음, and the title was 적벽의외침, the scene from the Chinese novel, 적벽가, Creepy Battlefield. 네, 적벽가 외침, 하늘과 땅에 울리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Okay, time flies like an arrow. 네, 시간이 끝났습니다. 아, 네네. <laughs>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이제 제2회 월드 판소리 페스티벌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11월 1일, 2일, 3일 다행히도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또 시간도 우리 낮에 밝은 날에 이곳에서 또 저 안쪽에서 뭐 판소리 무대, 또 전통적인 판소리, 또 어린이 판소리, 또 부채 만들기, 그리고 청사초롱 만들기, 이렇게 많은 행사들이 이곳에서 동시에 진행됐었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이제 3일 동안 여기서 펼쳐졌고요. 이제 거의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인사 잠깐 드리고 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performance has been held for 3 consecutive days from November 1st, 2nd, and the 3rd here at the Namsan Hanok Village. And we had so much activities like the lantern making and fan making, and as well as the pansori performances on the stage, and of course at the backstage of the Hanok Village up there. So we now we come to an end of the second World Pansori Festival here at the Namsan Hanok Village. And thanks for joining us for 3 consecutive days. 네, 3일 동안 감사드립니다. 이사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이제 폐막식 별거 없습니다. 사실 폐막을 이제 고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는데요. 우리 이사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welcome the 채수정, the head of the board of Pansori World Pansori Association. Please welcome.
네, 많이 가셨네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11월 1일부터 3일까지 개막식 때 우리 윤충일 선생님 91세 대국장님께서 축하 인사를 해주셨고, 오늘 그 어린이 판소리 꿈나무 판소리에서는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이 판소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버전들의 판소리 응용 작품들을 무대에 올렸고, 맨 마지막엔 차세대 소리꾼 남자 명창들이 적벽가를 부름으로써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저는 판소리를 전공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또 판소리를 가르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이 판소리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판소리라는 키워드를 살려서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무한한 영광이고, 또 이 아름다운 예술을 주신 우리 조상님들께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네, 판소리 페스티벌은 영원할 것이고 그것이 world로 계속 세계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판소리는 춘향이의 그 저항의 목소리이기도 하고, 결국은 신분과 계급을 타파해서 인류가 사랑이라는 중요한 단어로 모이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담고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귀한 시간 또 이렇게 3일 동안 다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이 시간 날도 추운데 끝까지 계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역시 판소리는 살아있었고 앞으로도 명확히 지구의 아름다운 문화로 인류를 밝히는 예술로 남을 것이라는 걸 믿습니다. 요즘 정년이 덕도 보고 있는데요. 우리 이럴 때 서로서로 으쌰으쌰 해서 끌어내리지 말고 부추겨서 저 높이 멀리 나가는 대한민국의 판소리를 꽃피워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2회 월드 판소리 페스티벌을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도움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That was the speech from 채수정, the head of the board of directors. And thanks for joining us for the rest of the show. 자, 여러분 조심해서 안녕히 가시고요. 우리 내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